상호질문 순서입니다. 상호질문은 후보조 간의 상호질문인데 질문하신 쪽에서 30초, 답변하시는 쪽에서 1분입니다. 서로가 질문과 답변 사이에 서로의 발언을 끊지 않도록 자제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기호 2번 후보조부터 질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2번 후보조가 1번 후보조에 질문하시면
네, 제가 먼저 질문할까요? 제가 질문 먼저 하겠습니다. 기호 1번 출마 기사를 제가 봤습니다. 봤더니 좀 질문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요. 산별 전환이 8년이 되었는데 여전히 느슨한 수준의 조직 영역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 좀 느슨하다는 평가를 하셨는지 이에 대해서 궁금을 하고요. 그리고 이 모습에서 탈피하는 조직 혁신을 어떻게 하실 계획인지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8년이 지났으나 느슨하다고 말씀드렸던 것은 노동조합은 모름지기 교섭과 단체협약을 체결해야만이 그 기능을 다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산별이라고 했으면서도 현재 증권업종본부만 통일교섭을 하고 있고 통일단체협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산별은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교섭과 단체협약에 대해서 어떠한 노력도 시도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기본에 충실하지 않는 모습이라 판단했습니다. 또 우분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회 연대 사업, 양극화 사업을 해소하기 위한 활동을 해왔지만 실질적으로 조직 내에 발생하고 있는 비정규직 문제가 됐든 미조직의 문제가 됐든 또 현장 투쟁의 문제가 됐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직접적인 노력을 하는 모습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지난 8년이 느슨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기호 1번 후보조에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호 2번도 현장 지원 강화를 얘기합니다. 지부 방문 등에서 위원장 후보 외 3인은 당선 후에도 본조에 전임할 수 없다고, 그래서 예산을 아끼겠다고도 말했습니다. 현 집행부 임원 4명이 전임을 하면서도 현장성 부족 비판을 듣고 있습니다. 이번이 당선되면 전임 임원 3명이 줄어듭니다. 위원장 혼자서 전국에 산재한 100여 개 사업장의 교섭과 투쟁에 현장 지원 강화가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이번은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5초 남았습니다. 시간 종료됐습니다. 예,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답변드리겠습니다. 1분이라는 시간이 너무나도 짧을 것 같습니다. 이번 선거운동 기간에 저희가 가장 현장에서 우려한다고 들은 얘기가 전임이, 상근이 없다. 일단은 저희 후보들은 가장 시간에 제약받지 않고 임원 활동을 할 수 있는 현재 집행부의 상근 간부들입니다. 상근을 할 수 없다는 표현이 계속 돌아왔는데 그 부분은 틀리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전임이라는 부분도 과연 지금 전임 문제가 해결된 후보는 누구인가? 저는 지금 전임을 해왔던 저 외에 모든 부분이 해결된 부분에 대한 사실 확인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전임이라는 거는 2기 집행부 때도 위원장과 부위원장 외에 2명이 전임이었는데 사무처 출신의 간부들이었고 3기 때는 정말로 운 좋게 4명이 마지막 2년을 전임으로 있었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전임이라는 거는 실제로 재정적으로 타임오프나 노사관계에 있어서 지부 노사관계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전임만큼 활동할 수 있는 현재 준비된 상근 지부의 간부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시간 종료되었습니다. 예, 후보자님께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이제 한 차례씩 상호간에 질문을 했는데 질문 시간 30초와 답변 시간 1분이 약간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질문을 1분으로 하고 답변을 2분씩 해서 충분하게 질문하시고 답변하실 수 있도록 하면 어떠시겠습니까? 동의하시면 그렇게 하고요. 2번 후보자 쪽에서는 동의하십니까?
지금 다시 뒷부분
예, 지금 질문이 30초, 답변이 1분씩 하셨는데 지금 후보님들 말씀하신 걸 보니까 답변 시간 1분 내에 제대로 답변 기회를 얻지 못하실 것 같아서 한 번 서로 간에 질문이 오갔기 때문에 질문도 1분 이내, 답변은 2분 이내에서 이렇게 상호 지금 6번이 남았고 각각 주도권을 3번씩 가지게 됩니다. 괜찮으시다면 그렇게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동의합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기호 2번 후보자 쪽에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부 입사 이후로 쭉 영등포구에 살고 있는데요. 근데 제가 특정 업종 간부님들에게 제일 많이 받은 질문이 하나 있어요. 김소연 후보는 집이 부산이라고 전달받았다. 멀어서 본조 활동 못하는 거 아니냐. 이거 무슨 건전한 비판도 아니고 사실과 부합하지도 않는, 어쩌면 아니면 말고식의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유치한 네거티브인데, 저는 사실 신인으로서 좀 황당하고 상처도 많이 받았습니다. 미래지향적으로 가야 할 우리 민주노조가 처음으로 하는 경선인데 이런 선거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근절해야 된다고 보시느냐 하는 걸 여쭤보고 싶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보 등록 후 거래소 이동기 지부장을 만났습니다. 만나서 어떻게 김소연 후보를 후보로 내줄 수 있냐, 나랑 이경 후보를 통합시키기로 약속하지 않았냐, 이제 농담 삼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시는 게 지금 김소연 후보는 현업에 있다. 현업에 있고 변호사 현업에서 종사를 하고 있고 현재로서는 본조에 파견을 내보낼 수 없다. 이후에 당선되면 그때 가서 회사와 얘기할 수 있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후보들 입장에서는 김소연 후보가 부산에 있다 이렇게 얘기한 적 없습니다. 그런 소문이 도는 걸 저도 듣긴 했는데 그거는 어떤 착오나 오해에 의해서 발생한 문제였던 거지, 저는 초창기에 제 이동기 지부장을 만났기 때문에 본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도 알고 있었고 또 현재 비상근 간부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파견 문제도 이동기 지부장한테 직접 들었기 때문에 저희들 후보에서는 그걸 비방할 목적으로 그런 얘기들을 전파한 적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기호 1번 후보조 쪽에서 기호 2번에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호 2번 후보 다수는 현장 지원 경험이 적을 뿐 아니라 실천 의지도 없어 보입니다. 지난 전국 민중대회 집회 때 기호 1번은 모두 참석해서 끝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기호 2번은 두 분만 오시고 그나마 한 분은 중간에 가셨습니다. 이렇게 경험도 적고 실천도 제대로 하지 않는데 도대체 어떻게 현장과 함께 하시겠다는 건지 입장을 듣고 싶습니다.
질문에 이의 있습니다. 네거티브 표현 아닙니까? 질문 내용이?
뭐가 되겠죠?
예, 사회자가 답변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니고요. 상호 질문은 애초부터 제가 이제 계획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없고요. 관련돼서 후보조 간의 상호 비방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자제해달라고 저희 직무대행님께서 말씀 주신 바 있습니다. 관련돼서 그 유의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질문과 네, 사실에 대한 내용과 그 확인에 대한 내용들은 후보 서로 간에 그 질의 답변을 통해서 그 원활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답변 드릴까요?
네, 답변해 주십시오.
제가 할까요?
제가요?
서로 하려고 하네.
꼭 한 명만 답변을 해야 됩니까?
제가 하시죠.
아니요, 2분 안에.
2분 내에서 시간을 줄 테니까 하고 싶은 말씀들 한번 해보시죠.
네, 시간이
알겠습니다.
아니, 한 명만 하기로
알겠습니다.
원래는 규정상 한
했잖아요.
그게 아니라
명만 하게 돼 있습니다.
한 명만 되어 있는데요.
지금
대표가 한 명만 하기로 됐잖아요.
네.
한 명만 하게 돼 있어요.
또 확인 전화까지 드렸잖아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그 사회를 보다가 오인을 했습니다. 후보 질문과 관련돼서는 각 한 명만 답변하도록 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많습니다만 당사자 사유가 있는 어떻게 처장님이 하시겠습니까?
제가 하죠.
네.
네.
이것도 그 답변에 포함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 죄송합니다. 저 참관석에서는 발언하실 수 없다고 분명히 제가 앞에 그 진행하기 전에 참관석 쪽에서는 질문과 응원 이런 말씀들을 하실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드려도 될까요?
잠깐만 다시 2번을 체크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거 패널들 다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룰대로 질문하지 마시고요.
네, 참관석 쪽에서는
예, 듣고 이렇게 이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질문은 따로 뭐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하시죠.
네. 우리 4명의 후보가 전체를 참석할 수가 없었던 건 저로 인해서 참석을 할 수 없었던 것이 있었을 거고요. 왜냐하면 제가 다리에 부상이 있었었고, 당시에도 참석을 했었죠. 했었는데 가다가 넘어져서 재파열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돌아오는 모습을 우리 김호열 본부장님께서 보셨고, 그 주차장에서 코리안 주차장에서 봤었죠. 재파열이 돼서 다시 이제 병원에 입원을 했던 상황이 있었었고, 그래서 3명, 4명 중에 3명밖에 할 수 없는 부분에 있음을 말씀 좀 드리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우리 토요일에 집회에 모든 상근 간부들이 다 참석하셨나요? 아니죠. 이거는 특정의 선거 운동을 위해서 방문을 하셔서 그렇게 참석을 하셔서 운동을 하신 것을 흡사 현장의 그 지부의 동료 또는 현장의 간부의 그것을 같이 하고자 한다는 그런 내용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지나친 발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언제까지 한 가지 더 첨언드린다면 우리가 언제까지 과거의 투쟁 방식을 이렇게 따라가야 될지에 대한 부분도 한 번 더 고민해 볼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부분은 저희 이번 후보조에서도 앞으로의 선거운동 방식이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에서 심각하게 신중하게 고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생각을 가지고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기호 2번 후보조에서 기호 1번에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호 2번 후보조 쪽에서 질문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현재 산별의 소통 문제를 평가를 해주시고 시대가 변한 만큼 젊은 세대에 맞는 소통 방법을 대해서 제시를 좀 해주십시오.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목이 많이 잠겼네요. 제가 올해 상지비에 참석했을 때 가장 좀 놀랬던 부분이 있습니다. 사무처 송원께서 젊은 20, 30대 간부들을 좀 모아서 청년위원회 비슷하게 만들어서 같이 소통하고 사업을 하면 좋지 않겠냐라는 사무처 활동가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위원장을 비롯해서 누구도 거기에 성공을 하지 않고 잘랐습니다. 저는 이후에 정말 허리 중심인 우리 젊은 그 부지부장이라든지 국장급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청년위원회라든지 조직활동가위원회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성화시켜서 젊은 사람들의 참여를 유도하도록 노력할 거고 또 새로운 간부들을 양성할 수 있도록 노력할 생각입니다. 우리 많은 간부들이 새롭게 이렇게 해서 방향성을 잡고 나아갈 때 우리 사무금융노조가 발전하고 힘차게 나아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투쟁의 어떤 모습들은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지향해야 될 부분인 거지, 노동조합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투쟁 없이 교섭만으로 풀어낼 수는 저는 분명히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활동가들이 열심히 현장에서 활동할 수 있는 모습들을 견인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기호 1번 후보조에서 기호 2번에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네.
아까 전에 이경 위원장님께서 사실관계 확인한다고 했는데 저희 지부에는 파견 조항이 있습니다.
저희도 있습니다.
네, 그럼 서로 계속 확인하면 되는데.
네.
예. 임동호 사무처장 후보님께 좀 묻겠습니다. 예. 메트라이프 생명 지부에서 지부장님께 선거 마지막 날까지 전혀 협의하지 않고 선거에 출마한 이후로 지부 운영위원회에서 현업 복귀가 결정되고 지부에서 사측으로 12월 20일 날 현업 복귀 공문이 발송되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상근이라는 표현을 썼던 이경 위원장 후보께서 하셨던 말씀이 사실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당선된 이후에 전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퇴사밖에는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혹시 다른 방법이 있으면 좀 설명을 해주십시오.
지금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서두에 잠깐 말씀 좀 드리기, 이것도 2분에 포함시켜도 됩니다. 이러한 네거티브에 대한 선거가 계속적으로 진행된다는 자체가 굉장히 유감스럽고 아쉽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 후보자 한 사람으로서 정말 답답한 심정을 말씀드립니다. 이 부분은 사실 이재진 후보 쪽에서 더 이상 확대하지 말자는 얘기가 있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답변 드릴게요. 공문 보냈고요. 공문 보냈습니다. 근데 지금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저희는 선출직 임원입니다. 선출직 임원은 지부장이 임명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를 임명권이 없는 사람을 가지고 판단을 하고 회사에 업무 요청을 할 수가 없죠. 회사에 업무 요청을 했고 회사에서 그러한 것을 공지를 내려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소송을 진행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권한이 없는 그런 공문의 발송은 이러한 부분을 인정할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법률적인 검토를 통해서 진행을 할 것이고요. 이 법률적인 판단에 따라서 처리할 예정이고 이러한 것이 될 때까지는 이러한 상근에 관련된 부분은 유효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기호 2번 후보조에서 기호 1번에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선거권이 있는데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하는 경선으로 인해 그리고 긴 선거운동 기간으로 인해 고생들 하시는데 건강에 유의하시라는 말씀 기호 2번 후보님께 말씀드립니다. 마지막 상호 질문은 훈훈하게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드립니다. 기호 1번 후보님들이 보시기에 저희 기호 2번 후보들에 대해서 기존에 알고 있었던 장점이나 아니면 당선되면 이 점은 정말 잘할 것으로 기대된다는 점 있으시면 후보님들 중에 아무나 편하게 답변해 주시면 저희도 남은 기간 깨끗한 선거운동을 계속해 나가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부탁드립니다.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분명 기호 2번 후보님들은 젊습니다. 젊고 패기가 있어서 좋아 보입니다. 저도 그 부분은 분명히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사무금융노조는 42,000의 조합원들을 같이 함께 가야 할 임원들이 전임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젊은 것보다도 우선 당장 우리 사업장들 내에는 KDB 생명이 됐든 또 더케이 손보가 됐든 매각 사업장들도 있고 또 합병할 사업장도 분명히 발생할 겁니다. 그렇지만 역량과 그리고 경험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조직을 견인해야 될 역할이 더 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우리 기호 2번 후보들이 당선되더라도 저희들은 또 함께 단합되는 모습, 함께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무금융노조가 사기 집행부가 이후에 10만 산별을 건설할 수 있도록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상호 질문 마지막입니다. 기호 1번 후보조에서 기호 2번 후보조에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호 2번 후보들께서는 대산별 완성이라는 공약을 내걸고 있습니다. 대산별 완성을 하기 위해서는 이후에 1월에 있을 연맹 집행부도 겸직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혹시 이경 후보께서는 내년 1월에 있을 연맹위원장 선거에 출마할 의향이 있으신지, 만약 출마를 하신다라면 아까 우리 그 조직 그 교육 이런 것들을 많이 공약으로 내거셨는데 조직을 진단하고 평가하고 그리고 또 1단계부터 4단계까지 투쟁 방안까지 이렇게 모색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려면 결국은 전임 문제가 선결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연맹까지 겸직을 하게 된다면, 연맹을 겸직하게 된다면 과연 이런 일들을 다 해낼 수 있을지 이게 좀 궁금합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이상입니다.
2분 내에 답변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난 5월 달부터 노조 부위원장뿐만 아니라 불신임된 연맹 집행부를 규약 때문에 60일 내에 선거를 할 수밖에 없는 선거, 그리고 당시 비대위가 보궐집행부를 해서 산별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정상화를 위한 대한 노력을 한다는 취지에서 제가 사무처장을 약 한 6개월간 선거 후보 등록까지 지내왔습니다. 제가 바라는 연맹의 상황은 사실 여러 가지로 이 자리에서 제가 1시간 동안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 가지 조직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또 하지만 아까 기호 1번께서도 산별 통합에 대한 생각을 갖고 있지만 저 역시도 구체적인 로드맵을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일환으로 저는 지난번 재정특위위원회를 연맹에서 구성하면서 우리가 통합하는 데 있어서는 우리가 산별노조가 조직이 크다고 해서 조직의 어떤 논리로 또 표결로 해산을 한다거나 합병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명분과 조직의 차이에 대해서 진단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연맹과도 우리 노조와도 분명한 대화와 소통과 협의의 시간이 필요로 합니다. 자꾸 전임에 대한 문제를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는 상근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상근 간부들로 돼 있고 또 언제든지 전임으로 회사와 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사실 지부의 문제가 바쁘면 저 역시도 겸직을 했던 시절에, 위원장도 겸직을 했던 시절에 다른 간부들, 또 업종본부장, 또 사무처 동지들에게 같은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부의 일을 전념할 수도 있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노조의 문제가 있을 때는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저희는 여기서 전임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전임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문제가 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시간 종료됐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지금까지 모두 발언, 그다음 공통질문, 개별 질문, 후보조들 간의 상호 질문까지 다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무리 발언들이 있는데요. 마무리 발언은 후보조별로 각 2분씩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호 2번 후보조의 마무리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저 창만석 쪽에서는 이야기를 좀 해주시고요. 기호 2번 후보조의 마무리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이제 약 2주일 후면 12월 17일 투표일입니다. 대망의 2020년을 열흘가량 남겨두고 시행하는 우리 노동조합의 제4대 임원선거일입니다. 처음으로 시행하는 경선인 탓에 위원장 후보자 중에 한 명으로서 아쉬움도 있습니다. 4만 명에 달하는 조합원들의 조직 선거라고 하기에는 일개 지부 선거보다도 미흡한 점도 있습니다. 지지하는 후보의 차이로 인해 조합원들을 일일이 찾아뵐 수 없는 선거로 인해 현장에서 벌어지는 아니면 말고식의 저급한 소문들을 바로잡을 기회도 부족합니다. 보다 더 많은 조합원들의 권리를 행사하도록, 투표에 참여하도록 공정하고 충분한 기회를 제공하고 홍보의 임무를 다해야 함에도 부족함이 있습니다. 선거를 잘못하면 우리 스스로가 조직 내에 갈등을 낳게 되고 우리 노조의 역사에는 큰 오점을 남기게 됩니다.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기호 2번 후보들은 끝까지 열심히 뛰겠습니다. 막연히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고 이제는 스스로 직접 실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순리에서 보듯이 물이 거꾸로 흘러서는 안 됩니다. 전국 사무금융노동조합도 이제는 진정해야 할 일도 새롭게 거듭나야 할 점도 너무나 많기에 과거로 다시 돌아가거나 현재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기호 2번 이경, 정철, 김소연, 임동근 후보는 노동운동의 시대를 교체하고 현장의 동지들과 미래를 함께할 수 있는 젊고 능력 있는 후보들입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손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늘 동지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기호 1번 후보조 마무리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호 2번 후보들도 열심히 하실 후보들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자본이 압박하는 기울어진 운동장 노동현실에서 4만 조합원의 권익수호라는 막중한 임무를 고려하면 산별노조에서의 선의의 시행착오는 용납될 수가 없습니다. 조합원과 현장 중심의 산별혁신을 위해 공약의 구체성과 검증 가능성이라는 잣대로 약속이 얼마나 준비된 것이고 실행 가능성이 있는지 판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신규 노조를 만들어 기본 협약을 체결할 때도 가장 중요시하는 게 타임오프입니다. 타임오프 몇 시간을 쟁취하느냐가 이 노조를 튼튼하게 안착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지부도 심지어 이러할진대 본조 이수부사의 전임 문제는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후 연맹의 통합을 위해서라도 경험과 역량을 차지하더라도 본조 상근 유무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선거 때마다 현장 중심, 현장 중심 외칩니다. 과연 기호 2번 우리 위원장 후보 지난 3년간 부위원장으로 복무하면서 지부 간부들과 과연 얼마나 소통을 하셨는지, 제대로 식사 한 끼 제대로 하셨는지 솔직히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또한 지금도 현장 중심의 구체적 공약 하나 제대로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 수밖에 없습니다. 후보들의 전문성과 역량에 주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올바른 선택, 기호 1번 이재진, 김필모, 정강원, 이동률을 선택해 주십시오. 조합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 주신 동지 여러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제4대 임원선거 위원장 후보조 정책토론회가 있었습니다. 12월 12일 날 부재자 투표가 진행되고요. 12월 17일부터 19일까지 모바일 투표가 진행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오늘 정책토론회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정책토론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